오늘은 수원에 가기로 했어요. 오늘 말할 일이 없어서 말을 안 해서 몰랐는데 목소리가 맛이 갔네요. 린 귀여운 원피스와 허리 스트링을 더 조일 수 있는데 전 좀 이렇게 덜 조이게 입고 싶어가지고 덜 조이고 입고 안에는 저희 제작 반바지 입어줬습니다.
바랍니다. 특히 승강문의 기기장치는.
야, 여기 진짜 핫해. 행궁동. 주말에 한남동보다 사람 많을걸?
오, 야, 이쁜데?
미선이 브이로그 써야지.
그럼, 그럼.
기 하나랑 이거 오일 파스타 하나랑 샐러드 하나 주세요.
3번, 5번, 8번 맞으세요?
네네네.
있고 그렇겠지 뭐. 난 어제 생각했어.
나 걸릴 생각으로? 근데 안 걸려. 엄마도 걸렸는데 안 걸려.
그러니까 그게 안 걸리는 사람들이 있대.
응.
근데 그냥 진짜.
차라리 그런 게 더 잘 어울리는데.
그냥 아, 그렇구나.
걔네도 오래 만났잖아.
응,
근데 오빠랑 너무 잘 맞아 보여.
응, 맞아.
좀 편해 보여.
그리고 오늘 문 연다며.
그니까. 아니, 아까 봤는데 뭐가 오늘 휴무더라고. 이게 아니었는데?
오늘 여기 근데 네이버에는 영업 중이라고 되어 있거든.
기만하네? 만져도 돼? 만져도 돼? 어, 귀여워.
아니, 자기도 휘낭시에를 안 먹는데.
잘리는 거 맞아?
그러니까 이거 잘리는 거 맞나?
됐다. 이건 잘 잘릴 것 같아.
어, 그러네.
야, 근데 역시 휘낭시에는 약간 안 찬다.
어, 어.
진짜.
딱 감질맛 돌아.
응.
손이 되게 이렇게 불편해지고, 눈도 막 이렇게 좀, 어.
나는 크로플 아이스크림 올라간 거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나도 아이스크림 안 좋아해. 아이스크림 빼달라고 하면 안 되나? 어. 얘네가 이제 안 판대, 이거를.
아, 이거 하나 먹을까?
그래서 친구가 있으면 꼭 먹어야 된대.
이거 먹자.
어, 케이크 하나 주시겠어요?
맛있어?
나 진짜 리얼 딸기 케이크네.
응. 딸기 생크림. 뭐 하세요? 맛있다. 생크림이 맛있다.
응.
오늘 제작 샘플 빨리 하러 가야 되는데 하기 전에 택배를 좀 빨리 싸야 돼가지고 기다리시면 안 되니까 빨리 택배를 좀 싸보겠습니다.
그리고 정해주시면 돼요.
네. 알겠습니다, 언니.
퀵 안 왔어요, 아직?
아직 안 왔는데? 퀵 온 거 없지? 그지? 하다가 못 하겠더라고. 너무 힘들어. 케이크처럼 가까워. 걔네 언제 매운 거.
어, 너무 좋아.
과카몰리였나, 이게? 아, 네. 아보카도 버거 2개랑요. 그 다음에 spicy fry.
Spicy chipotle 후라이.
Spicy chipotle fries 하나랑요. 개 뜨끈뜨끈하네. 바로 먹으니까.
진짜 맛있는 것 같아요.
배불러. 큰일 났어. 리나 죽어. 배불러서. 그럼 유튜브에 또 올려서 유튜브에는 뭐 해시태그 같은 거 안 해?
아, 배불러, 수빈아.
이렇게 돌아다니고 뭐 하고 해도 막 그렇게 엄청나게 힘들어하거나 경계되지 않거나 그런 것 같아.
체력이 아직 젊잖아.
네.
입고 나서 그럼 신부님 마지막으로 두 개 중 고민된 거 하나 입어보래. 그래서 내가 이거를 입어볼까 홀더를 입어볼까 존나 고민하다가 나는 홀더가 더 마음에 드니까 그러면 이걸 한 번 더 입어볼게 이러고 이걸 한 번 더 입은 거거든. 그리고 난 더베일이 너무 좋아. 이 3단 벨트.
내가 좋아하는 맥주집 여기 있어. 아, 맥주집이래. 와인집 여기 있어.
여기입니다. 투티에.
네.
너 크리스마스 언제였지?
어, 크리스마스.
그치? 어.
안녕하세요. 그치. 나 요즘 이런 가방이 사고 싶어. 이 캔버스. 그거 예뻐. 나도 요즘 그렇게 생긴 게 자꾸 눈에 들어오더라고. 이거 미니도 나왔네. 미니가 더 예쁘다. 귀여워.
예쁜데 하나 사고 싶네 또.
이거 그게 있으니까 그거밖에 없는데? 와, 미쳤다. 너랑 나랑 동시에 나온다. <laughs> 아니, 젓갈 있는데 더러워서. 어. 하고 싶은 대로 해.
모르겠어. 나는 왜 취향이 없을까?
너도 없어?
어.
음. 음. 맛있다. 진짜 오랜만이다.
미안해.
아니, 여기 그럴 수도 있어. 괜찮아.
근데 소맥을 먹을 거면 진작에 먹었어야지.
그니까.
소주가 너무 많이 남을 거야?
너도 보지. 이렇게 들어야 되는데. 근데 나는 거의 한짝 마신 얼굴이야.
이래서 내가 간수를 안 해.
어, 진짜 그렇겠다.
이렇게 마시나, 왕창 마시나.
색깔은 똑같다, 야.
아, 근데 나는.